어떻게 보면 나홀로 하는 요셉 시리즈예요. 제가 요셉 시리즈를 지금 여덟 번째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혼자 하고 있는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삼 년, 만 삼 년이 지났는데 몇 번째 시리즈냐면 여덟 번 했어요. 그러니까 수요 예배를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몇 번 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여덟 번밖에 안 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어, 끝나는 그날도 다가올 줄 믿습니다. 혹여나 지난번 시간이 기억이 안 나신다면 여러분 너튜브에 가셔가지고요, 박춘석 목사를 치면 딱 나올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 거기에 우리 교회 홈페이지가 아닌 다른 게 하나가 걸릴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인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우리 삶 가운데 평안한 삶을 살기 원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죠. 근데 이 가운데는 평안한 사람도 계실 것이고 평안이 없는 사람도 아마 있을 겁니다. 여러분 불안한 삶을 살면 우리 가운데 평안할 수가 없는 거죠. 걱정과 근심과 염려가 내 앞에 놓여져 있다면 우리의 삶은 절대 평안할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요셉이 형들이 이스라엘로 돌아갔다가 다시 한번 더 아버지와 함께 그런 관계적인 이야기를 하고 나서 그들에게 평안함이 없는 인생이 되었어요. 그들이 평안할 수 없는 인생이 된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가지고 갔던 그 곡식이 다 떨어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버지와 함께 실랑이를 벌입니다. 애굽에 가서 곡식을 가져와야 되는데 우리를 보내달라. 그런데 지난번 요셉이 너희가 다시 올 때는 누구를 데리고 오라고 했냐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와야지만 너희가 애굽 땅에 와서 곡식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야곱의 입장에서는 이 베냐민을 줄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이 사랑했던 그 아내 라헬의 마지막 남은, 남겨진 핏줄이기 때문에 절대 줄 수 없었죠. 그래서 야곱의 아들과 야곱이 실랑이를 계속 벌이다가 그 시간이 대략적으로 몇, 몇 년이 흘렀다고 이렇게 이야기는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실랑이를 벌였는데 결국은 그들에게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중요했기 때문에 식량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식량이 떨어지는 그 상황 가운데 어쩔 수 없이 야곱이 베냐민을 형들에게 보냅니다. 그러면서 축복을 하고요. 그러면서 갈 때 그냥 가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들을 함께 올려서 이것을 그 애굽에 가면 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드디어 이제 요셉과 이제 형들이 또다시 만납니다. 그런데 애굽에 도착하자마자 갇혀있던 시므온을 만나요. 그러니까 시므온을 인질로 잡아두고 나머지 열 명의 형들이 이제 애굽에 가, 이제 이스라엘로 갔던 거죠. 그리고 요셉이 자신의 집으로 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직 형들은 자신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요셉인지 모릅니다. 모르고 있으니까 계속적으로 불안했던 거죠. 요셉은 형들에게 말로 평안함을 주고 있지만 그들은 어떻게 해요? 평안할 수 없는 입장이었던 겁니다. 호의적인 태도를 요셉이 계속적으로 형제들에게 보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요셉이 누구인지 몰랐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불편하고 불안한 거예요. 여러분, 그 형제들이 불안했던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 자신의 생명이 요셉에게 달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한마디에 그들의 인생이 죽고 사는 기로에 있는 문제였다라는 거죠. 자신의 생명뿐만 아니라 나의 생명은 누구와 연결되어 있습니까? 가족들의 생명과도 연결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불편하고 불안하고 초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갑니다. 요셉이 형제들을 먼저 집으로 보내고 나서 이제 요셉이 어떻게 하죠? 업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요. 돌아올 때 그들의 취한 행동이 있습니다. 형제들이 취한 행동. 그 행동이 무엇입니까? 우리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자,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보자마자 뭐 했다고요? 보자마자 정성 들여서 절을 했어요. 마치 이 장면 어디서 본 적이 없습니까? 창세기 삼십칠 장에 나왔던 요셉의 꿈에 대한 이야기죠. 모든 형제가 요셉 앞에서 절을 하게 될 것이라는 꿈이에요. 그러니까 베냐민이 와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베냐민이 왜 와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열한 명의 형제가 다 모여야 되는 이유가 뭐죠? 요셉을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꿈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자신의 꿈을 기억했을 거란 말입니다. 아버지에게도 얘기했고 형제들에게도 이야기했지만 그 꿈이 잊혀진 것 같았어요. 그런데 요셉은 그 꿈을 상기하고 있었고 마음에 나도 모르게 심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형제들이 그 앞에 절을 할 때 요셉은 이게 나의 꿈꿨던 꿈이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요, 요셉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살진 않았어요. 그 꿈이 이루어질 거라는 것을 믿지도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루어질지도 믿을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 그 꿈이 이루어질 것을 전혀 몰랐던 것이 요셉의 상황이었던 거죠. 요셉은 그저 매일의 하루를 어떻게 해요? 최선을 다해 살아갔고, 어떻게 보면 우리처럼 오늘 하루 내일의 불안한 미래 속에서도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내는 것밖에는 요셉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졌어요. 꿈이 이루어지고 나서나 요셉이 하는 말이 무엇이었냐는 거예요. 우리 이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그러니까 요셉은 애굽으로 온 순간부터 한 번도 아버지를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노예로 팔려온 순간에도 요셉이 늘 언제나 기억했던 육적인 아버지, 그리고 요셉은 함께 기억했던 영적인 아버지와 동행한 인물이죠. 당장 지금 육적인 아버지가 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앞으로 요셉이 해야 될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묵묵히 참아야 했던 순간들이었죠. 그저 형들에게 아버지의 안부에 대한 것을 간접적으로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아버지가 잘 계시다라고 대답을 하죠. 아버지에 대한 안부를 물을 때 그들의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요. 누구의 마음이요? 불편했던 형제들의 마음이 요셉이 아버지가 안녕하시냐라는 말에 그 대답을 할 때 그들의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이십팔 절 확인하실까요? 시작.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자, 그들이 대답하면서 머리를 어떻게 했다고요? 숙였다. 이 말은요, 아버지에 대한 관심을 보여줘서 고맙다라고 하는 감사의 표시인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아버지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다고 하는 그 고백이에요. 감사에 대한 고백입니다. 이런저런 인사치레가 끝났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보고 싶었던 이 베냐민에게 시선을 돌려요. 시선을 돌리고 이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제가 이십구 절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요셉이 자기 어머니의 아들, 곧 자기 친동생 베냐민을 알아보고 그들에게 물었다. 전에 너희가 내게 말한 막내 아우가 이 아이냐? 그러고는 내 아들아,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빈다라고 말했다. 이 새 번역으로 보면요, 어, 베냐민을 어린아이 취급하듯이 요셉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때는 새 번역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귀엽구나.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바란다. 여러분, 베냐민이 어린아이일까요? 우리는 성경을 문자 그대로 텍스트만 보기 때문에 그냥 대충 스킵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베냐민은요, 이 당시 결혼을 해서 자녀만, 창세기 사십육 장에 가면 베냐민은 낳은 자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당시 몇 명이 나오면 최소 열 명이에요. 그러니까 열 명이라는 아이를 낳았던 건장한 아버지였는데 요셉은 베냐민을 보자마자 귀엽구나라는 이런 표현, 너무나도 반가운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더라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눈물의 선지자를 누구로 생각을 하죠? 예레미야지 않습니까? 그런데 눈물의 사람 원조는요, 요셉입니다. 여러분, 요셉은요, 늘 웁니다. 형들을 볼 때마다 그 마음에 울분이 올라오는 것을 억제하면서 끝까지 울어요. 어쩌면 요셉이 마음이 어려서일까요? 아니면 선천적으로 요셉 자체가 착하기 때문일까요? 요셉은 자주 웁니다. 이 베냐민을 본 순간 갑작스레 스쳐 지나갔던 누가 기억이 나냐면 엄마가 기억이 나는 거예요. 저는 이 성경의 요셉 시리즈를 볼 때마다 저도 계속 웁니다. 여러분 우십니까? 성경을 보시면서 혹시 눈물을 흘린다는 것은 그건 다 가짜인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가운데 메말라 있는 심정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단 한 가지가 뭐냐면 눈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읽으면요, 그 성경이 진짜 입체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창세기 정도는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분들, 특새 기간에 이렇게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 적어도요 백독은 하셨어요. 창세기를. 무슨 내용인지 다 아십니다. 그런 분들 앞에서 제가 지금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것도 저도 백독은 넘게 했거든요. 그런데 이걸 볼 때마다 눈시울이 붉어지고 웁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아까 요셉이 야곱을 생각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육적인 아버지를 생각했어요. 근데 육적인 아버지는요, 이 아버지란 단어는 우리 인생 가운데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육적인 아버지도 있는 동시에 영적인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가운데 사라지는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엄마라는 단어예요. 엄마를 잃어버리는 순간 내 입술에서는 엄마라는 단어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그 엄마를 생각할 때마다 그립고 보고프고 눈시울이 붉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현상이었던 거죠. 그래서 요셉이 울어요. 갑자기 잃었던 형제들을 다시 찾는 순간 그 기쁨의 소식에 그는 울 곳을 찾아갑니다. 장소를 옮기는 거죠. 저는 요셉을 볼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찡해요. 왜냐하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비슷한 사람은요, 비슷한 사람에게 끌리는 법이지 않습니까? 어, 이때의 기분이 어땠을까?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의 기분이 어땠을까? 그것이 상상이 되어지니까 마음이 더 찡한 거예요. 저도 배다른 형제들이 있고 지금도 만날 수 없는 그 환경에 있고, 저도 어머니와 아버지를 다 이미 여였고 남겨진 상황 가운데 요셉과 크로스를 해보니까 되게 비슷한 면목이 많더라. 그렇다고 제가 요셉처럼 위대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냥 비슷한 점이 있어서 공감대가 형성되다 보니까 요셉의 마음을 조금은 읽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얼마나 보고 싶었고 얼마나 그리웠을까. 그리고 나서 형제들을 만나고 나서 자신은 울음 장소에서 얼굴을 다시 씻고 다시 옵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이 그 장소를 무엇으로 바꾸냐면 축제의 연회장으로 바꿔요. 뭘로 바꿨다고요? 축제의 연회장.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 형들에게 요셉은 희망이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요셉이 누구인지 몰랐지만 형들에게는 요셉이 희망이었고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사람이었고 그들의 인생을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 요셉이었다는 거예요. 마치 요셉이 현실을 살고 있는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처럼 비춰진다는 거죠. 예수님만이 우리가 기댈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삶의 끝자락에서 우리의 손을 뻗어서 그 옷자락에 손을 얹기만 해도 나음을 줄 수 있는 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동일하게 막막한 현실의 살얼음판 같은 거리를 우리는 오늘도 걷습니다.
그런 삶 가운데 요셉과 같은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의 무뎌졌던, 우리의 무너졌던, 우리가 포기하고 좌절하고 다 내려놓았던 그 삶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 우리에게 어떤 일이 생기냐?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형제들이 요셉을 만나고 나서 연회장으로 초청을 받죠. 요셉은 형들에게 거대한 식사를 제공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이런 호의와 호사를 누릴 자격이 없는 자들이었어요. 자격 없는 그들이 이런 호사를 누리게 된 이유가 뭡니까? 요셉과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저 요셉이 가족이라고 하는 그 연결고리 하나만으로도 그들은 이런 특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이런 호의와 호사를 누릴 수 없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냐는 거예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은혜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형들이 요셉과 연결되어서 그런 호의를 누리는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은혜의 현장 가운데 쏟아지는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세상은 가뭄이에요. 세상은 마치 죽음의 소리라고 들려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인생 가운데 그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만 믿고 따라갈 때 이런 반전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주어진다라는 거죠. 요셉이 종들에게 상을 차리라고 하는데 상은요, 세 종류의 차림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죠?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과 같은 자리에 있으면 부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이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굉장히 의아했어요. 이 성경을 기록한 저자가 누구죠? 모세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왜 이런 애굽 사람들이 애굽의 문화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았던 사람이 모세예요. 그러면서 모세는요, 부정하다라는 단어를 집어넣으면서 히브리 사람과 먹으면 부정하다. 누가요? 애굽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셉의 자리에 거대한 만상이 차려졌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인들, 형제들은 형제들이 앉는 식탁에 놓여졌어요. 그리고 애굽 사람들은 애굽 사람들끼리 식탁이 차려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을 읽을 때 무슨 존재라고 하죠? 그들의 인생을 구별된 백성으로 우리가 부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백성이라고요? 구별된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섞이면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과 섞이면 절대 안 되는 구별된 백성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라는 거죠. 애굽인들은 히브리 사람들을 거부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사실 히브리 사람들도 애굽 사람들과 만나면 부정했습니다.
거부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애굽인들과 히브리인들이 역겹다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여기서도 하나님의 법칙이 작용이 되는 거죠. 섞이지 않고 구별돼야 하지만 너희 인생 가운데 그 어려운 험악한 세상 가운데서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비춰주는 겁니다. 비록 몸은 너희가 애굽에 있어. 그런데 거기서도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야. 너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이고 열두 개의 지파로 나뉘며 이스라엘 나라가 될 거야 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간접적으로 은연중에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그들의 음식이 여러분 누구로부터 공급을 받았나요? 누구로부터 그 공급을 받았죠? 그들이 상차림을 받은 거는요, 상만 차려졌을 뿐입니다. 요셉의 상에 많은 음식들이 다 쌓여져 있었어요. 그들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음식이 누구로부터 공급받았다고요? 요셉으로부터. 우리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보세요. 요셉의 상다리가 어떻다고요? 부러질 만큼의 음식이 차려져 있다. 여러분 그 시대적 배경을 알아야 돼요. 기근이었어요. 밖에는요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장례가 펼쳐졌고 먹지 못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수두룩했습니다. 그런데 요셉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잔치가 벌려진 거예요. 요셉이 형제들로부터 음식을 공급받습니다. 그들은 애굽까지 오느라 한 끼도 못 먹었을 겁니다. 아니 먹을 음식이 없었죠. 물도 제대로 못 마셨을 거예요. 기근이 있어서 생사가 지금 음식 앞에 달려있는 그들의 죽음의 길을 걸으면서 여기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 잔치에 아무런 이유 없이 초대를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그 말씀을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아니고서는요, 우리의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낼 수가 없어요. 내가 가진 것으로는 이 세상을 우리가 살 힘이 없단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 속해 있는 구별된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구별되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마치 이 세상 속에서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저도 쉽지 않고 여러분들도 쉽지 않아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냐? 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택시라는 것을 탔어요. 택시 보면 칸막이가 쳐져 있지 않습니까? 운전석과 승객석. 세상은 마치 택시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세상이라고 하는 택시가 이 세상을 질주합니다. 질주할 때는 그 공간 안에 갇혀 있습니다. 공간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공간에는 누가 사냐면 기사도 살고요, 승객도 삽니다. 한 공간이 있지만 구별돼 있어요. 세상에는 그리스도인이 살고요, 비그리스도인이 살아갑니다. 같은 공동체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같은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구별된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세상에 증거하고 드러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요셉을 통해, 요셉의 형제들을 통해 세상 속의 기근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들어오는 순간 너희의 세상에서 짓눌려 있던 그 모든 억압을 해제시키시고 우리에게 무엇을 허락하신다는 겁니까? 천국 잔치에 초대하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잔치에 초청하십니다. 초대받은 우리는 주인으로부터 부어지는, 공급받는 그 음식을 먹으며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요셉도 형들로부터, 이 형들도 요셉으로부터 부어지는 그 양식을 공급받았기에 그들이 죽음이 아니라 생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음식을 먹고 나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고요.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했더라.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할렐루야. 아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평안하십니까?
아멘.
라고 물었지 않습니까? 평안이 없는 백성에게, 형들에게 요셉이 평안합니까? 평안하십시오. 내가 너희 당신들에게 주고 싶은 것이 평안입니다. 라고 했더니 그들이 평안할 수 없었어요. 두려웠으니까. 그런데 요셉과 지내면서 그 잔치에 초청받고 자격 없는 우리가 그 자리에 앉아있기만 해도, 그 음식을 떼어주는 그 은혜를 누리기만 해도 그들에게 무엇이 임했냐면 평안이 임했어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존재 자체를 우리가 보면 볼수록 우리에게 무엇이 더해지냐면 평안이 더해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세상 속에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불안하죠. 막막한 현실에 살얼음판 같은 그 걸음을 걸어가면 불안합니다. 사실 저도 불안하고 여러분들 인생도 불안합니다. 그 불안이 올 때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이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가예요. 우리가 불안이 찾아올 때 여러분들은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그 불안이 샬롬의 평안함으로 바뀌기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평안치 못한 자들이 얼마나 평안했다고요?
아멘.
오래도록. 요셉과 함께 할 때 오래도록 평안합니다. 이 말은 마치 어떤 말이냐면요, 그들이 다시 애굽으로 가요. 그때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평안한 마음일까요? 불안한 마음일까요? 사실 반반입니다. 그때는. 왜냐하면 자신을 오픈했거든요. 내가 누군지. 아버지를 모시러 가고 있고 가족들을 모시러 가고 있다고는 그 기쁨이 있었지만 사실은 그 길 자체가 죽음의 길이었기 때문에 불안했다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은혜 받아서 말씀을 받고 특새 때 놀라운 은혜를 받습니다. 말씀으로 공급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래도록 평안했으면 좋겠는데 저 문 밖을 나가는 순간 우리는 불안해요. 우리는 불안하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와 함께 영원히 살아야 되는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는 순간 우리는 불안합니다. 그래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여러분 인생 가운데 샬롬의 평안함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공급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초청하는 그 잔치는요, 평안함이 없는 자에게 평안이 회복되는 잔치예요. 삶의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해결받는 장소입니다. 이번 특새를 통해 평안의 줄로 여러분의 인생이 반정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특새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경산중앙교회에 손살같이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이제 비가 내릴 건데요. 저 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겠지만, 비를 맞고 살아가겠지만, 저 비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우산이 되어줄 겁니다. 그래서 너희 인생 가운데 내가 너희의 비를 맞을 수 있는 피할 바위가 될 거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이번 특새 강력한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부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